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방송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레고켐바이오입니다. 레고켐바이오는 지금 이 길리어드 이슈 때문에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레고켐바이오가 지금 구체적으로 내부적으로 지금 ADC 이슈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 길리어드라는 미국의 이제 제약회사인데 이뮤노메딕스 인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 가격이 25조 원 정도 되고요. 이게 지금 레고켐바이오랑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왜 강세를 보이냐면 이 ADC라는 게 정확히는 항체 약물 접합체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용어일 수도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항체 약물 접합체라는 건 특수 연결체 linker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체 약물을 붙인 유도미사일이죠. 완전 유도미사일처럼 그냥 어떤 특정, 암세포라든가 약간 항원을 약간 찾아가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약물이 이제 항원을 가진 세포까지 전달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미사일처럼 정확하게 이제 약간 유도, 될 수 있도록, 그런 접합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ADC 기업인 레고켐바이오가 가치가 좀 약간 높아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좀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내부적인 이슈 때문에 강세를 보이는 게 아니라요. 이런 글로벌 어떤 M&A 자체가 가치가 없으면 M&A를 안 하잖아요. 그만큼 이제 지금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ADC 치료제 시장이 좀 약간 TAM이죠. 이제 전체 시장 자체가 좀 커질 거라는 어떤 전망이 나오는 겁니다. 이 시장 자체를 지금 어떤 레고켐바이오가 전부 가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시장 자체가 커지면 아무래도 그만큼 레고켐바이오한테는 좀 기회도 많을 거고 좀 valuation이 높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그냥 레고켐의 수혜인 거지 레고켐이 길리어드에 지금 M&A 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레고켐이 수혜를 기대하는 거니까 이거 정확하게 이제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레고켐바이오 지금 실적 봐도요, 실적이 개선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작년 대비해서 그냥 그렇게 큰 이슈 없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나온 것도 아니고요. 그냥 평범한 어떤 지금 상황에서 이제 글로벌 대외적인 이슈에 의해서 강세를 보이는 거기 때문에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지금 이제 신규 매수하는 것보다는 좀 이미 근데 매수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개인이 이제 매수를 많이 하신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매도 이제 수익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지금 신규 매수보다는 좀 가지고 계시면서 이제 조금 1%라도 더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상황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상승 추세가 어떻게 보면 나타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 추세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유효해 보입니다. 지금 당장은 약간 조정을 받지만 이번 주까지 본다면은 뭐 7만 원 정도는 돌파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네, 그 정도까지 보시고 뭐 거기서 이제 매도하는 이제 분할 매도로 들어가시면서 최대한 네, 수익 내셔서 뭐 좋은 주말 맞이하는 게 좋겠죠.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큰 매수세 없었고 매도세 보이다가 기관이 엊그제부터 이제 좀 매수세 보인 거, 그거 말고는 특별한 이슈 없고요. 뭐 수급 자체가 외국인이랑 기관이 좋지는 않으니까 뭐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한 달 동안 이제 뚜렷하게 그 이제 개인이 매수세를 보였잖아요. 진짜 이번 달 저번 달 보면은 개인이 주체가 되는 지금 상황이니까 이런 것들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실적은 당연히 이제 바이오 기업이다 보니까 이걸로 뭐 valuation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레고켐바이오의 구체적인 이슈가 아니라 대외적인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정말 이제 이 기업이 할 수 있는 어떤 기업의 업을 보시고 종목을 진짜 투자하는 투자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랑 외국인의 매수세로 이제 강보합 이상 나오고 있고요. 이제 코스닥도 개인의 매수세로 그냥 강보합 나오고 있습니다. 뭐 선물 시장에서는 이제 3,400억 정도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뭐 지금 시장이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이런 흐름 잘 타고 수익 최대한 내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을 보고 최대한 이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